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양평군의 대표 겨울축제인 이공이사 겨울엔 양평이 팔 일 물맑은 양평체육관에서 화려한 개막식을 열고 본격적인 시작을 알렸습니다. 개막 행사는 각종 체험 부스, 포토존, 어린이 뮤지컬 등으로 다채롭게 꾸며져 천여 명의 방문객의 눈길을 사로잡았고, 양평 관광 마스코트인 ‘양춘이’ 캐릭터와 함께하는 다양한 이벤트는 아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또한 양평시장 쉼터에서는 양평군 홍보대사 손헌수가 진행하는 전국 노래방이 열려 축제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켰습니다. 올해로 이 회를 맞은 겨울엔 양평은 관광 양평을 슬로건으로 관광 비수기인 겨울 방문객의 발걸음을 끌어들여 지역경제 활성화를 촉진하고자 기획된 축제입니다. 올해는 해장국, 도서관, 북카페, 반려동물 동반숙소 등 지역 자원과 연계해 축제 기간 동안 방문한 명소마다 스탬프를 찍고 기념품을 받을 수 있는 스탬프 투어도 운영합니다. 전진선 군수는 매력적인 양평의 곳곳을 탐방하며 참여할 수 있는 스탬프 투어와 다채로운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다며 이번 축제와 함께 양평에서 따뜻하고 즐거운 겨울을 만끽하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한방통신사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